네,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이제 어떤 내용을 다뤄볼 거냐면요. 어, 이 장의 사 절 모듈 내보내기와 가져오기 부분을 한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 오늘 이제 이 절에서 다뤄볼 내용은 어, import하고 export라는 이제 키워드를 다뤄볼 건데요. 어, 우리가 전에는 자바스크립트를 이용해서 모듈을 작업하는 게 사실 쉽지는 않았습니다. 보통 이제 스크립트라는 어, element를 이용해서 다른 자바스크립트 파일을 이제 가져오는 형태로 작업을 하는데, 어, 간단한 거는 물론 이제 쉽게 할 수 있었지만, 어, 굉장히 큰 용량의 어, 우리가 프로젝트를 할 때는 그 순서를 맞추는 것도 힘들었고요. 그리고 모듈로 작업할 때 scope 관리하는 것도 굉장히 힘들었습니다. 그래서 어, 굉장히 어려움을 좀 겪었었는데, 어, 우리가 이제 이에스 식스부터는 어, 이렇게 표준으로 만들어져서 여러분들이 아주 편리하게 어, 이 모듈을 이제 관리할 수 있는 기능이 생겼습니다. 자, 그래서 어떻게 다룰 수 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 이제 모듈을 내보내는 게 있고 또 가져오는 게 있죠. 그러면 먼저 내보내는 쪽에서, 그러니까 즉 여러분들이 모듈을 만드는 쪽에서 어떻게 하는지 어, 그 내용을 한번 살펴보겠는데, 방식은 두 가지가 있습니다. 어, 먼저 첫 번째로 이름으로 내보내기라는 게 있는데, 영어로는 이제 named export라는 거고요. 어, 주요 내용은 이제 이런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여러 개의 어, 요소들을 공유할 수 있게 하고 싶다. 그럴 때는 이 named export, 즉 이름으로 내보내기를 쓰시면 되는데, 어, 사용하실 수 있는 요소들은 어, 이 변수라든지 또는 뭐 상수, 또 함수, 클래스, 이제 이런 것들을 이제 여러분들이 어, 공유해서 쓰고 싶다. 이제 그럴 때 이 named export를 어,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한번 이제 실습을 해보시면 여러분들이 금방 이해를 하실 수가 있는데요. 어, 예를 들면 우리가 이제 한번 가상으로 어, 진짜 우리가 이런 프로젝트를 한다는 느낌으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어, 이런 library named 점 제이에스라는 파일을 하나 만들고요. 자, 여기다가 예를 들어서 상수로 뭐, 어, con hello라는 어, 이런 어떤 상수 변수를 하나 만들어서 값을 어, 입력을 하고요. 그 다음에 fn plus numbers라는 어, 함수를 하나 또 만들어서 간단한 이제 두 개의 매개 변수를 이제 더해서 결과를 반환하는 이런 거를 이제 만들고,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실제 프로젝트 할 때 이런 모듈을 어, 이제 외부에서 쓸 수 있도록 이제 한번 내보낸다고 이제 가정하면, 그럼 이제 이렇게 그 export를 쓰시고, 어, 이 con hello라는 변수하고 그 다음에 이 함수명 fn plus numbers라는 이 함수명을 이렇게 중괄호로 감싸서 내보내 주시면 이제 외부에서 필요할 때마다 이 두 가지 요소를 가져다 쓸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자, 이렇게 이제 하시면 되고요. 만약 이제 코드를 만드신다 그러면은 이런 형태로 이제 하면 되는데, 어, 한번 진짜 해보면서 여러분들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죠. 자, 그래서 일단 Visual Studio Code를 어, 먼저 좀 여시고 여기다 이제 간단하게 한번 어, 방금 작업한 것들을 한번 넣어보도록 할게요. library named 점 제이에스라는 파일을 하나 만들고요. 자, 이렇게 상수로 con hello라는 이름으로 예를 들어서 안녕하세요 라는 이제 값을 한번 대입을 해보겠습니다. 자, 두 번째로 어, 마찬가지로 fn plus numbers라는 한번 어, 함수를 이제 만드는데요. 자, 여기서 이제 매개 변수를 두 개를 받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는 pnum 원하고 파라미터 number 투, 이렇게 이제 두 개를 받아서요. 자, 그래서 우리가 지난 시간에 배웠던 이 arrow function을 써서 한번 간단하게 한번 표현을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이 pnum 원하고 p parameter number 투를 두 개를 더해서 반환하는 아주 간단한 이런 함수가 되겠고요. 자, 그러면 이제 이 모듈을 어, 다른 사람들이 쓸 수 있게, 또는 이제 여러분들의 개인 프로젝트를 한다 그러면 또 가져다 쓸 수 있게 만든다 그러면은 여기다가 export 라는 키워드를 쓰시고, 그 다음에 중괄호를 하신 다음에 어, 방금 이제 여러분들이 만드셨던 요 두 가지, 그래서 con hello 하고 그 다음에 자, 지금 이제 보시면은 Visual Studio Code가 어, 여러분들 이제 오류를 좀 덜어 그 예방하기 위해서 이렇게 사용하지 않은 거는 이렇게 이제 gray color로 뜨는 걸 알 수가 있죠. 그래서 이런 것들이 도움을 받으면 여러분들이 지금 사용을 했는지 여부를 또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또 그리고 fn plus numbers, 자, 이렇게 두 가지를 어, export를 어, 해주면 이제 모듈이 완성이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이렇게 모듈을 하나 완성을 했습니다. 자, 그래서 뭐 어렵지 않게 여러분들이 이렇게 모듈을 만들어 가면 된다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자, 두 번째로는 이제 이렇게 만들어진 모듈을 어 이제 가져다가 어떻게 쓰는지, 쓰는 쪽 입장에서 한번 보면, 어 일단 이제 가져오고 싶은 그 파일 이름을 여러분들이 아셔야 돼요. 모듈의 이름. 자, 그래서 이제 from 뒤에다가 작성을 하시고, 그 다음에 이제 어 그 모듈 안에 있는 어떤 요소들을 가져다 쓸지는 이렇게 이제 중괄호를 써서 콤마로 구분해서 여러분들이 이제 가져올 요소들을 어, 나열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clears throat> 보통 이제 이 from 뒤에 있는 그 소스는 어, 이 파일이 위치하고 있는 파일 이름이나 또는 경로를 적어 주시면 되겠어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이런 형태가 되겠죠. 자, 그래서 <clears throat> 여기 from 뒤에다가 아까 만들었던 그 모듈 이름, 파일 이름을 이제 경로라든지 이런 걸 적어 주시고, 그 다음에 그 안에서 어떤 걸 여러분들이 가져다 쓸지. 그러니까 예를 들면 아까 이제 우리가 그 상수로 만든 변수하고 또 요 함수 두 가지를 만약에 가져다 쓴다. 그럼 요거를 import를 써서 이렇게 가져오시면 되겠습니다. 또는 이제 작업을 하다 보면 어, 어떤 게 있는지 확실치 않을 때가 있거든요. 그러면은 그냥 이렇게 asterisk, 우리가 그냥 보통 흔히 별표 이런 걸 써서 어, 모든 요소를 다 가져오시고, 그 다음에 이렇게 as를 쓰시게 되면 이렇게 별명을 여러분들이 여기다가 만들어 주실 수 있거든요. 그래서 어, 예를 들면 이제 my library라는 이름으로 별명을 만들어 주시면 이거를 이제 대표로 갖고 있, 기 때문에 이 안에 있는 어, 멤버 값들을 이제 확인하시면서 쓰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런 형태로 이제 작업하면 되는데 한번 실제 코드를 보면 Visual Studio Code로 만들면서 한번 실습을 해 보겠습니다. 자, 가져오는 쪽에서는 어 이제 우리가 파일을 또 신규를 하나 만들어 줘야 되겠죠. 자, 그래서 이제 파일 이름을 어 이제 예를 들면은 어 메인 점 제이에스라는 이름으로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그래서 메인 점 제이에스라는 이름으로 파일 하나 만들어서 한번 이제 가져와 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import를 이제 쓰시고, 자, 그 다음에 어, 중괄호를 써서 이제 어떤 요소를 가져올지를 이제 적어 주셔야 되는데, 일단은 그 가져올 모듈의 이름을 어, 적어 줘야 되겠죠. 그래서 여기다가 경로하고 파일명을 주시면 되는데, 지금 다 같은 폴더에 있으니까 어, 여기서 이제 라이브러리, 자, 여기 이제 바로 이렇게 뜨죠. library named 점 제이에스 파일에서 가져오겠다라고, 자, 이렇게 이제 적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clears throat> 이 안에 있는 요소들은 우리가 지금 알고 있죠. 자, 여기서 우리가 지금 con hello하고 fn plus numbers를 알고 있으니까 여기다가 con hello 바로 이렇게 뜨죠. 그 다음에 fn plus numbers. 그러니까 이렇게 지금 이제 Visual Studio Code가 어, 여기서 가져와서 어떤 것들이 있는지를 이제 다 알려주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쉽게 이렇게 이제 가져다 쓰실 수가 있고요. 자, 근데 이제 아직 이게 gray 상태로 있다는 건 아직 이제 이 가져온 것들을 이제 사용하진 않았다는 뜻인데, 뭐 간단하게 사용을 한다 그러면 우리가 뭐 콘솔문 써서 간단하게 이제 표시를 해볼 수 있겠죠. 자, 그래서 콘솔 해서 어, 여기 이제 이름을 한번 가져다가 써보겠습니다. 자, 그래서 con hello 값을 어, 가져다가 쓰고요. 자, 그리고 어, 이름으로 내보내기 어, 뭐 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어, 요 con hello에 있는 값을 이제 한번 출력을 해보는 이런 간단한 콘솔문 한번 써보고요. 그 다음에 fn plus numbers는 이제 함수니까 그것도 직접 한번 실행한 값을 만약에 내가 보고 싶다 그러면은 예를 들어서 일 더하기 이 값을 내가 보고 싶다 그러면은 여기다가 fn plus numbers, 자, 이거 선택하시고 일단 이제 매개 변수 두 개 주면 되겠죠. 일하고 이를 주면은 그러면 이제 여기서 두 개의 그 우리가 모듈로부터 이 모듈로부터 어, 이 상수 변수 값하고 이 함수를 가져다가 이제 쓰게 되는 겁니다. 자, 그럼 이제 궁금해지죠? 이게 이제 어떻게 실행을 해야 이걸 이제 볼 수가 있는지. 자, 그러면 이제 우리가 이건 지금 자바스크립트 파일이기 때문에 어, 실행 결과를 이제 확인하려고 그러면 어, 에이치티엠엘 파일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여기다가 또 파일을 하나 좀 만들어 주도록 할게요. 자, 그래서 새 파일 해서 main 점 에이치티엠엘 해서 자, 에이치티엠엘 파일 하나 좀 만들어 주겠습니다. 자, 그래서 에이치티엠엘 파이브로 자, 간단한 이제 우리가 template을 좀 이용해서 이렇게 좀 만들어 주고요. 자, 그러면 <clears throat> 여기서는 이제 뭘 해주면 되냐면은 우리가 이제 모듈을 가져다 써야 되기 때문에 어, 스크립트, 네, 스크립트를 이제 이용해서 가져다가 쓰겠습니다. 자, 근데 스크립트를 이제 가져다 쓰실 때 여러분들 이제 유의할, 자, 우리가 이제 예를 들어서 src 해서 지금 이제 우리가 정작 실행할 거는 요거죠. 메인 점 제이에스 파일 방금 만든 거죠. 이거를 가져다 쓰는 쪽을 어 이제 우리가 읽어와서 실행을 해야 되니까 메인 점 제이에스 파일을 이제 가져오면 되는데, 요렇게만 하시면은 우리가 import하고 export에 있는 어, 이 모듈의 그 기능을, 키워드 갖고 있는 기능을 다 사용하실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반드시 여러분들 여기다가 타입을 주셔야 되는데 타입명을, 그러니까 타입 그 이제 attribute의 값을 모듈을 반드시 주셔야 돼요. 자, 이거를 주셔야지만 어, 여기 우리가 지금 사용하고 있는 이 import와 이 export 이 기능을 사용하실 수가 있고요. 이 모듈 안에 있는 이 변수들은 어, export를 제외한 나머지 것들은 scope이 이 안에서만 머물러야 됩니다. 그래서 이제 그거를 또 이 동작할 수 있게 해주는 게 바로 이 타입 모듈이에요. 그래서 반드시 여러분들이 이제 이 import랑 export를 쓰실 때는 어, 이 모듈을, 타입 모듈을 반드시 적어준다. 그걸 꼭 좀 기억을 해주세요. 자, 그러면 이제 <clears throat> 준비가 끝났으니까 한번 실행을 해보겠습니다. 자, 이제 실행을 해보면 자, 이렇게 어, 실행된 거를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